올 들어 소비자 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특히 올 상반기 농축수산물 물가가 삼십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김용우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형마트 신선식품 매장입니다. 궂은 날씨에도 이용객들의 발길이 이어지지만 가격이 올라 어느 것 하나 선뜻 손이 가질 않습니다.
오만 원이면 살 수 있던 것들을 몇 개 안 먹는데도 한 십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래가 좀 음, 부담이 엄청 많이 돼요. 아끼고 아껴도.
올해 초 조류인플루엔자 여파로 오르기 시작한 달걀값은 좀처럼 내려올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. 품목별로는 달걀이 일 년 전보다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올랐고 쌀은 십오 점 오 퍼센트, 마늘은 칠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반면 양파와 배추는 수급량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시세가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올 상반기 기준 농축수산물 소비자 물가지수는 십 퍼센트 넘게 올라 삼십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
사료값도 올라가고 하니까 그게 입식을 바로바로 안 하니까 쌀하고 그 뭐 사과 같은 거는 그 제철 과일이 뭐 이런 나와야 어느 정도 뭐 그래 될 것 같습니다. 그 전년 동월을 비교하니까 무조건 이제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.
늦은 장마에다 가을 수확철은 돼야 농산물 수급이 다소 안정세로 접어들 것으로 보여 밥상 물가 고공행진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. TBC 김용우입니다.